용의 둥지.
좋아, 용의 둥지. 나는 3pick이네요, 3pick. 간식 뜯어가지고 간식 좀 먹으면서. 요즘 느끼는 건데 블리자드가 시네마틱 영상 하나는 진짜 작살나게 잘 뽑는 것 같아. 스타크래프트도 진짜 잘 만드는데 스타 못지않게 와우도 엄청 멋있게 잘 만들고 있어서. 아, 버퍼링? 아, 버퍼링 생기죠. 그죠? 설정을 조금 낮춰봐야겠어. 아, 우서밴. 지금 해도 되나? 잠깐만요.
알아보자고.
해도 되나 보다.
준비됐습니다.
으쌰. 아, 내 선택이네요. 자, 보자. 이번엔 탱커를 좀 해볼까? 아눕아락. 아눕아락 좋다. 스킨 사고 안 해봤는데, 오우, 메카데야카. 그리고 아눕아락. 제접. 요렇게 하면은 괜찮겠다. 발라랑 소냐가 있고. <laughs> 티란데밖에 없대. 어쩔 수 없지 뭐. 티란데. 아, 아우리엘. 아, 유튜브가 이래서 좀 불편한 점이 있다니까.
희망은 어디에나 있다.
응?
모험을 떠나볼까요?
라그나로스 괜찮다.
서리하니 굶주렸다.
유튜브가 한번 꼬이면 요게 좀 문제야. 아유, 녹화는 안 끊기니까 상관없는데 실시간 스트리밍 상태가 bitrate를 조금 낮췄거든요. 유튜브에서 권장하는 사양이 굉장히 높아가지고 상관없나 싶어서 했는데 그래도 렉이 걸리네.
영웅, 전투를 준비해라.
아, 렉이 난다, 버퍼링.
우린 함께 싸운다. 정수를 많이 수집해라.
아, 네루비안 껍질. 와, 이거 괜찮다. 스킨 이쁜데?
전투 시작까지 10초 남았다. 5, 4, 3, 2, 1. 용의 분노를 해방시켜라.
자, 일단 대학하는 내가 밑으로 가는 게 낫겠다. 오우씨.
모두 삼켜버리겠다.
아, 괜히 제접했나?
고대 신단이 깨어났다. 신단을 차지하고 용기사를 풀어주어라.
미드의 겐지.
서둘러라. 신단을 활성화하면 용의 힘은 너희의 것이다.
유튜브가 서버가 또 이게 바뀌나? 설마 제접할 때마다? 야, 설마 밑으로 내려오는 거 아니겠죠? 난 도죽이 있으니까 도망갑시다. 에비. 오, 발라 발라 발라. 야, 세다 세다 세다. 와, 큰일 날 뻔했네. 근데 대신에 밑에 딜러가 두 명 다 와있기 때문에 상대방은 다른 데서 힘을 못 쓰겠죠? 그렇지, 우리 편도 왔다. 아우, 거길 피하네.
선택해. 영웅, 다시 일어나 복수를 하거라.
아, 진짜. 딱군. 아, 이것도 많이 찍던데, 사람들이. 3, 50, 150. 데미지가 되게 세긴 세다. 근데 나는 착취풍뎅이를 찍을 거니까 딱군 찍죠. 아, 이제 됐어요. 버퍼링 안 걸려? 다행이다. 한번 제접했더니 그거에 대한 여파가 굉장히 크네. 일단 여기 꺼주고. 이제 앞으로 버퍼링 안 걸릴 거예요. 약간 뭐라고 해야 돼? 되게 디테일한 품질을 조금 낮췄거든요. 그것 때문에 차이가 좀 큰데 그걸 조금 내렸기 때문에 그렇게 부담이 안 갈 거예요. 생각해보니까 업로드하는 것도 업로드인데 다운로드하는 것도 좀 영향이 있겠더라고. 아, 아깝다. 폴스타트를 도와줘야 되나? 아, 야, 여기 도와줘야 돼. 여기 도와줘야 돼. 무조건 여기 도와줘야 돼. 아, 아프다. 진짜 아프다. 어우, 쉴드.
아, 있잖아요. 여기서
리리 마나 없고, 그다음 폴스타트랑 같이 미드로 가야겠다. 어차피 지금 저기 가니까. 어잉? 띠용. 와! <laughs> 야, 폴스타트야.
특성을 선택해라.
어어어어어, 야야야야. 오, 큰일 날 뻔했다. 오! 착지풍뎅이. 야, 그 타이밍에 폴스타트 날아가는 거 봐. 와, <laughs> 큰일 날 뻔했다. 난 용의 둥지 개인적으로 되게 싫어하거든요. 근데 승률 보면은 용의 둥지도 나쁘지 않더라고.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쌈싸움 키는 건 안 돼. 아군 딜러 보호하면서 일단 아우리엘 잡.
흥미진진.
야, 모세요, 모세.
끝내주네요.
홍해의 기적이요. 유튜브는 확실히 스트리밍이 좀 불안정하긴 해요. 뭐랄까나 아직까지는 잘 정비가 되지 않은 그런 느낌이 좀 나는데 시스템적으로는 트위치보단 나은 것 같아요. 트위치가 그래도 방송하는 사람들한테는 여러가지 제공되는 것들이 좀 좋아요. 다만 유튜브는 저장 공간이 넓다는 거? 나 탱커 조지면은 와우 와우. 그렇지. 그렇지. 아, 우리가 딜러가 없어가지고. 에헤이. 풍뎅이 찡 잘한다. 상대방 10레벨이다.
아, 저는 가봐야겠어요. 나중에 봐요.
첫 번째 용을 줘야겠는데요? 그렇죠. 막아주고. 와, 라그나로스 듬직하다.
잘해.
오? 겐지가? 아니 이걸 겐지가? <laughs> 아, 맞다.
용을 풀어줘.
아, 10레벨이 안 되네.
그 힘을 휘둘러라. 특성을 선택해라.
지금은 많이 좋아졌죠? 방송 상태? 야, 그거 잠깐 제접했다고 그렇게 여파가 클 줄은 상상 못했어요. 금방 안정될 줄 알았는데 전혀 아니더라고. 야, 내가 잘못 봤니? 수룡? <laughs> 탑 가야겠다. 겐지랑 폴스타트랑 1대1 하기 힘드니까. 수룡이라고요? 그렇지, 일단 끊어주고. 야, 피하는 거 봐라. 이제 아누바락도 단물 다 빠진 것 같다. 일단 발라를 먹고. 빠져, 빠져. 와, 일단 다 같이 합류를 하면은 고치로, 야, 야, 뭐냐? 고치로 발라를 묶고 시작해야겠는데? 폴스타트는 Z로 합류하면 되니까. 하나, 둘, 셋. 데하카 탑. 야, 첫 번째 용을 못 먹어가지고 지금까지 싸우고 있어. 야, 치열하다. 리치형 내려가는데? 일단 끊어주고. 그렇죠. 데비.
특성을 선택해라.
오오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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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우리엘 진짜 징하다. no cost healer니까 힐이 마르지가 않아. 야, 투사 뺏겼다. 누가 먹은 거지? 겐지 여기. 아, 소냐. 아유, 운영에서도 조금 밀리네. 아, 약간 꼬인다.
됐어. top은 다시 대학하고 먹어줬고. 다행이다. 성체 안 부셔졌고. <laughs> 야, 소냐한테 다 털리는데 우리? 하지만 우리도 이제 후반 캐리형이거든요. 폴스타트도 그렇고. 아이고. 어? 좋아. 아이고, 야야야, 발라.
결정.
아우. 나이스. 발라 먹었고.
이연킬.
발라 아서스 없으니까 나는 빨리 bottom 가가지고 저 막아주자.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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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소냐 조심. 바로 누릅니다. 바로. <laughs> 택도 없죠. Bottom 도와줘야겠어요. 빨리 잡고 가서.
특성을 선택해라. 적을 처치해.
그렇죠. 여기 뭐 잡고. 아, 안정태도 아, 또 버퍼링 걸려? 유튜브가 좀 그렇구만. 자, 아우리를 먼저 잡고.
이연킬.
왜 그러지?
학살의 시작. 요새를 파괴했다.
와, 한 번 용 파니까 쭉 민다, 쭉 밀어.
요새가 무너졌다.
좋아. 쭉쭉, 쭉쭉쭉쭉.
성체를 파괴했다.
그러게요. 트위치는 지금까지 했을 때 버퍼링이 그렇게 안 생겼거든요. 유튜브가 좀 그러네. 어허. 그러게요. 유튜브가 조금 그러네요.
아직 끝난 게 아니야.
아예 재부팅을 해볼까? 아예 게임 끝나고 재부팅을 한번. 설정이 꼬여서 그런가? 와, 근데 그 와중에 우리 레벨이 이렇게 차이 나는 줄 몰랐어요. 방금 성체를 많이 부셔서 그런가? 내가 이거 밀어줘야 top도 밀 수 있으니까. 요렇게럼. 어머? 야, bottom. <laughs> 너무, 너무 그런 거 아니냐? 일단 top 확 밀고 왔으니까 괜찮을 거예요.
신단의 힘이 모이고 있다. 용기사가 석상 안에서 너희를 부른다.
20레벨. 기술 방어력이 엄청 센 애들은 아니라서
특성을 선택해라.
고치 시간을 증가시킨 다음에.
결정.
아이고, 좋아요. 아, 아깝다.
좋았어요.
용기사의 봉인을 풀고 적들을 해치워라.
중간중간 실시간 버튼 이용해가지고 뭔가 좀 많이 밀린다 싶으면은 한 번씩 갱신을 해주세요.
요새를 산산조각 냈다. 폐허로 만들어버려라.
야, 유튜브 얘네들 진짜. 허이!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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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수룡 리리를. 오케이. 안 버려, 안 버려, 안 버려.
잘했다.
좋아요.
이연키.
와, 라그나로스 짱이다. 나이스. 와, 나 지금 방송 버퍼링 때문에 신경 쓰느라 집중 못했는데 다행히 <laughs> 막 어쩌다 보니까 이겼네요. 아이고, 버스 감사합니다.
승리의 기쁨을 만끽해라.
꾸역꾸역 하다 보니까 어떻게 이겼네요. 첫 번째 용기사가 굉장히 컸던 것 같아요. 따라란. 지금 4승 2패일 거예요. 성적 나쁘지 않죠?